아, 기도하고 싶은데 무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까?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함께 기도하는 게 좋은데 누구랑 함께 하지? 아, 맞아. 오성영 집사님도 최근에 직장 생활에서 힘들다고 하셨는데 같이 기도하자고 한번 전화해봐야겠다. 오성영 집사님, 잘 지내시나요?
네, 그럭저럭 지내고 있어요. 나이지 집사님도 잘 지내시죠? 근데 무슨 일이세요?
직장 생활 하시느라 힘드시죠? 저도 직장일로 어려움이 많아요. 그래서 집사님과 함께 직장인 기도 모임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떠세요?
아, 그래요? 만약 생긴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요새 혼자 기도하기도 했는데 함께 기도하면 뭔가 더 은혜로울 것 같아요. 뜨겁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런데 기도 모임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 걸까요?
이천이십삼 년 기도 친구 만들기 따라 이천오백 놓여지 신청 양식에 맞춰 모임 이름 적습니다. 기도 친구 적습니다. 주제 적습니다. 기도 기간 적습니다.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, 다 참여하여 신청서를 작성하여 신청하며 넣으면 되는 기도나무 점점점점점 기도 카드 나무 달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집사님 good! 이해가 쏙쏙 되는데요?
한 가지 더요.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에서 함께 기도 제목 나눌 카톡방을 만들면 기도 모임 준비는 끝이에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기도 친구 만들기로 약속!
기도 친구 만들기로 약속!